오야, 고맙다. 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면 드림스케치에게 불닭볶음면을 사줄 수 있습니다. 음, 음, 안 매울 줄 알았는데 맵다. 음. 우와. 으. 오야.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니? 오야. 사람 짱 많아요. 사람 짱 많아요. 살려줘요. 진짜 짱 많네. 아, 왜 이렇게 빡세? 아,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? <laughs> 뭔가 잘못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사람 많아? 민준아, 가자. 일 등 좀 해보자. 아, 잠깐만! 나 일 등 하고 싶다. 일 등 하고 싶다. 아이구야, 뭐니 너. 사람 있어? 알아라.
오야, 고맙다. 아이. 아, 짜증나. 괴롭히던 얘 짜증나. 당황하셨어요? 당황하셨어요?
와! 와! 이겼다! 민준아! <laughs> 민준아 이겼다! 아, 아, 나 마지막에 진짜 못했는데 개뽀록으로 이겼다. 지지! 아, 개뽀록으로 이겼다. 와.